<laughs> 우리 손톱 했어요.
내 귀걸이.
내 귀걸이가 더 빛나는. 사랑해줘. 혜민이 손톱 대박인데 안 보여 잘.
보자.
<laughs> 엘사예요.
알겠어.
아, 너무 예쁘다 진짜.
아, 너무 예뻐.
이 기분 좋아. 귀엽다. 문 열었어?
아, 진짜. 설마. 아니지.
<laughs> 누가 나오는 거 보긴 봤는데.
아, 오랜만이야. 맛있어.
맛있어. 난 죽도 너무 맛있어.
그지?
우와. CGV. 나 여기서 한국 아니야? 대박인데? 와, CGV 진짜 너무 신기해. 더워. <laughs> 아.
차 먹으러 가요. 여기 아닌가 봐.
<laughs> 아니야, 돌아가면 있겠다. 막혔어. 돌아가자. <laughs> Hi. Can I get honey green tea?
Yeah, medium or large?
Medium.
Medium. How much ice in there?
Half.
And just 4.50. Can I get a name?
Kim, K-I-M. 게임합시다.
아싸라. <laughs>
너 빼면 너무 위험해?
어, 살짝. 얘 못 빼.
아니야, 아직 뺄 수 있어.
뺄 거 없어. 아하. 오. 네가 내 얼굴 다 가렸어.
혜민이 얼굴 등장. 난 아직 22살이지.
난 23살 할 거니까 언니라 불러.
<laughs> 나는 22살이지.
아니야, 여기 미국이니까 너 22살 맞아.
아직. 예! 근데 미국이어도 22살인 거야? <laughs>
난 21살인데.
응.
아니지, 너 21살이야.
또 나 21살이야. 난 나이 먹기 싫어.
어, 안 먹였다.
그거 23살 되면 아이유 노래 듣잖아. 사람들. <laughs>
야, 좀 심하다.
나 20살 땐 아무 생각 없었던 것 같은데. 23살엔 생각이 많네.
그때는 행복해 하면서 했는데.
여기는 CGV.
우리가 2020 실체요. 마음에 안 든대.
<laughs> 실사판이야? 저거 나왔어? 아니지?
3월에 나왔지.
보고 싶다, 별로. 엄청 조그맣다.
사장님 지금 2시 50분과 대통산이에요?
네, 감사합니다.
네.
내일 늦잠 자긴 글렀다링. 아니, 저기 밤새 폭죽놀이 하는 거 아니야, 저기서? 야, 카운트다운 따로 안 해도 되겠다. 충격이야. 이럴 수가. 먹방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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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아, 보일까? 그 뭐지?
닭강정.
갈릭 치킨이랑 매운 치킨. <laughs>
예.
이거 음주 보여줘도 돼?
네.
그래?
술 그것도 하잖아. 술 먹방.
이슬톡톡. 한인마트에서 사온 이슬톡톡. 이건 올려야지. 먹자! 맛있겠다.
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맛있다.
<laughs> 존맛탱이야.
참 맛있다. 이거 접시가
응?
거칠 걸.
이거 약간 유아용인가 봐.
그러니까, 아, 살짝 아파.
그치? 내 머리가 큰 거. 아, 맛있다. 진짜 맛있다. 몇 시간 남은 거지? 5시간 40분? 새해라니. 진짜 해외에서 새해 만난 거 처음인 것 같아. 뭔가 기분이 이상해.
난 새해를 누구랑 같이 보내는 게 이상해.
<laughs> 근데 집에 있는 게 제일 좋아. 안녕.
안녕. 내 설득하거라.
<laughs>
짠.
케이크를 먹읍시다.
먹읍시다.
짜자잔. 딸기 케이크. <laughs> 먹읍시다. 왜 배가 고픈 건지 모르겠지만
나도.
아직도 새해가 되지 않았어요.
아, 싫어.
잘 먹겠습니다.
도대체 무슨 맛이야?
딸기 맛? 응? 진짜 카운트다운이고 뭐고.
잘래. 잘 것 같아.
우리 원래 맨날 12시 넘어서 잤는데 오늘은
아, 오늘 너무 하루를 일찍 시작해서.
네일 아트 하겠다고. 에이, 포기. <laughs> 안 잡혀.
아, 맞아. 아이언맨. 아, 봐야 되는데.
그니까. 그 몇 시부터냐? <laughs> 갑자기 너무 깜짝 놀랐어.
11시. 나 알람 맞춰놨는데 11시 57분부터거든? 아, 57분인가? 54분. 55분? 55분. 50초. 11시 55분 50. 웬일이?
불꽃놀이도 안 하고
웬. 그러게.
카운트다운도 안 해서 아이언맨이 해주는 Happy New Year 들으려고요. 페북에 떠가지고 11시 50분 55초? 맞아? 11시 50분 55초?
아.
<laughs> 아이언맨 3를 틀면 12시 정각에 <laughs> 아이언맨이 Happy New Year라고 한대요. 좋은 꿀팁.
근데 이거를 진짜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야?
아! 나도 몰라.
그 크레딧부터?
그럼 우리 미리 확인해 놓을래?
어.
나 너무 잘 먹는데.
그러게.
아, 이렇게 새해를 맞이하는 것도 내 맘대로 안 되는 거야.
됐든? 새해를 맞이하는 게 이렇게 힘든 일이 많나.
마지막 딸기.
세상에
딸기.
맞이해라 처럼.
안녕. 이따 카운트다운 할 때 또 킬게요.
빠빠이.
깨어질 듯이 하늘게 그날의 두 손을 무뎌진 사람이 돼가네.
지금은 55분, 안 보여. <laughs> 55분 13초. 말도 안 돼. 55분 50초에 9,
9, 8, 7, 6, 5, 4, 3,
6, 5, 4, 4, 2, 1.
0.
<laughs>
어, 뭐 하는 거야?
아이언맨.
This is what I'm talking about, the glitch.
Have you checked on me? I made it. Hey! Happy New Year. Happy New Year. All right. I'll see you later.
<laughs>
You good? Yeah. Congrats.
Happy New Year!